이곳은 강원도 평창군 오대산 월정사입니다. 이색 크리스마스를 보낸 사람들이 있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이곳 템플스테이는 가족, 커플뿐만 아니라 나홀로족들이 모이는 hot place로도 유명합니다.
월정사에 한번 와보고 싶어가지고 왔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목동에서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온 김현선입니다.
시를 쓰고 명상을 하며 마음속 분노를 털어버리고 도시 속 일상에 지친 마음과 영혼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힐링의 시간을 갖습니다. 사물 울림으로 예불을 준비합니다. 땅과 물, 하늘 등 모든 생명체를 위해 북과 종을 칩니다. 예불에선 깨어있는 정신으로 마음의 집착을 내려놓고 부처의 가르침을 받아 참회합니다. 예불을 끝낸 뒤 자리에 누워 온몸에 힘을 뺍니다. 그동안 고생했던 육신의 지체를 하나하나 떠올리며 감사함을 되새깁니다.
월정사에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 해서 엄마랑 왔어요. 저 법당에 가서 그 책 보고 같이 주문 같은 거 말하는 게 재밌었어요.
아, 월정사와 오대산의 역사가 담긴 전나무 숲길을 함박눈을 맞으며 연등을 들고 걷습니다. 이른 새벽 백팔배를 하며 그동안 쌓아왔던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시간, 맑은 목탁 소리가 마음속 묵은 때를 씻겨줍니다.
어, 한 해를 돌아보고 또 지난 한 해를 갈무리하고 또 새로 시작되는 해를 어, 잘 비우고 채우고 싶어서 템플스테이에 오게 됐습니다. 사람이 많은 곳이 아닌 오로지 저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싶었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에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일단 크리스마스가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큰 연휴 기간이라서 사람들이 연휴 기간에 마음의 휴식을 얻고 자신의 연휴를 즐기기 위해서 찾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기 예수가 태어난 날이면 날이죠. 그래서 저희 불교적 차원에서도 그런 날을 종교 통합적인 차원으로 축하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템플스테이에서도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하고 약간 축제 분위기로 해가는 추세입니다.
함박눈이 내리는 날씨지만 얼음장 같은 도시 속을 벗어난 이곳 사람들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있습니다. 뉴스원 강원티비 박하림입니다.